안녕! 캐리앤북스의 스텔라예요. 우리 친구들은 엘리베이터를 타본 적이 있나요? 스텔라는 아파트에 살지 않아서 가끔 엘리베이터가 있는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이 부러울 때가 있어요. 오늘 이야기인 주인공인 동민이도 스텔라처럼 엘리베이터가 없는 집에 산대요. 그런데 어느 날 주원이네 놀러가서 엘리베이터를 처음 타보게 되었다네요. 어떤 일이 생겼는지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들어보기로 해요. 오늘의 이야기는 오르락 내리락 엘리베이터예요. 여기가 주원이네 집 맞나? 이 아파트 십사 층이 주원이네 집이라고 한 것 같은데? 우와, 엘리베이터 진짜 신기하다. 나 엘리베이터 처음 타보는데 이 숫자 버튼을 딱 누르면 어떻게 되지? 음, 이 층에서도 서고 삼 층에서도 서고 사 층에서도 서고 그러나? <laughs> 재밌겠다. 주원이네 집까지 따다다다 눌러볼까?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아이고, 많기도 해라. 십 층, 십일 층, 십이 층, 십삼 층, 십사 층, 꼬린! 아휴, 동건이는 처음 타본 엘리베이터가 신기했나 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층층마다 모두 눌러 엘리베이터가 서는 걸 보고 싶었대요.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치고 놀면 안 될 텐데. 그러다 엘리베이터가 고장나면 위험하다고 동건아. 그러면 안 돼. 띵동 일 층입니다. <laughs> 웃긴다. 이거 누르면 문이 닫힌댔지? 닫힘. <clears throat> 이 층 눌러볼까? 이 층. 띵동 이 층입니다. <laughs> 얼른 닫혀라. 막 눌러볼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띵동 삼 층입니다. 주원아, 나 얼른 올라갈게. 띵동 사 층입니다. 쿵쿵쿵쿵. 아, 신나네. 소리가 울려. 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 띵동 오 층입니다. 아저씨, 저 보여요? 저거 카메라인 것 같은데. 아저씨, 아저씨, 저 보이냐고요? 아닌가? 아저씨, 삐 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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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러지? 왜 불이 꺼진 거야? 무서워. 음, 엄마, 주원이네 올라가야 돼요. 음. 어머나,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불이 꺼져버렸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동건이가 엘리베이터 버튼을 다 눌러서 그런 걸까요? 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더라? 아, 동건아, 거기 있는 종 모양, 종 모양 버튼을 눌러봐. 어? 이건 뭐지? 종 모양이 있네. 한번 눌러볼까? 점프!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 네, 관리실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저, 저 아저씨, 엘리베이터 불이 갑자기 꺼졌는데요. 아이고, 그러니 잠깐만 기다리렴. 얘야, 괜찮니? 무서웠어요, 아저씨. 불이 갑자기 꺼져서 놀랬어요. 조금 전에 아저씨가 관리실에서 보니까 네가 엘리베이터 버튼을 다 누른 것 같더라. 그리고 이 안에서 쾅쾅쾅 뛰고 장난도 쳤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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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너무 신기해서. <laughs> 그랬구나. 하지만 그렇게 장난을 치면 이렇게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날 수도 있단다. 그러니까 엘리베이터에서는 절대 아무 버튼이나 누르고 장난을 하면 안 돼. 네. 그리고 안에서 쾅쾅쾅 뛰어서도 안 되지. 네, 쾅쾅쾅 쿵쿵쿵 뛰지 않을게요. 그리고 이 문에 기대거나 손을 대서도 위험하단다. 문이 갑자기 열리게 되면 넘어질 수도 있거든. 네, 문에 기대거나 만지지 않을게요. 그리고 또 안 되는 게 있는 건가요? 아니, 이번엔 칭찬이란다. 엘리베이터에 이상이 생겼을 때는 지금 네가 한 것처럼 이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도와달라고 해야 해. 네가 아주 잘한 거란다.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엘리베이터에서 버튼을 마구 누르거나 뛰고 장난치지 않을게요. 음. 띵동, 십사 층입니다. 어, 친구네 집에 도착했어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그래, 친구네서 재미있게 놀다 가렴. 네. 우리 친구들도 엘리베이터 타는 일이 재미있다면서 엘리베이터에서 놀이터에서 놀듯이 그렇게 논 적이 있나요? 엘리베이터는 우리를 높은 층까지 빠르게 데려다주는 고마운 기계지만 혹시 고장이 나게 되면 우리가 위험하기도 하대요. 그러니 절대 엘리베이터는 혼자 타지 말고 엄마 아빠와 함께 타도록 해요. 그리고 아무 버튼이나 누르며 장난을 쳐서도 안 되고 안에서 뛰거나 문에 기대고 손을 대는 일도 없도록 해요. 안전한 게 최고! 다들 알죠? 그럼 스텔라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